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타던차 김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벤츠 씨 이백 차량입니다. 이 차를 왜 보여드려야겠냐라고 생각을 했냐면, 일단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키로수도 동급 대비 이 연식에 이 정도 키로수인 차가 없습니다. 다만 은색이라는 이유로 다른 차보다 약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 더 저렴한데 이 차량 꼭 구매하시기 추천드리겠습니다. 차량 설명드릴게요. 저희가 준비한 A클래스 벤츠의 엔트리급이죠. 엔트리급이고 이 차량은 제가 봤을 때 지금 현재 어 지금 뭐 코나나 니로의 요 정도의 연식은 없겠지만 같은 상태를 놓고 봤을 때 가격은 비슷한 것 같아요. 가격은 비슷한 것 같은데 연비도 훨씬 좋고 브랜드 네임 밸류도 훨씬 더 높다. 그래서 저 이 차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일단 전면부에 보시면 아방가르드처럼 앞에 큰 벤츠 삼각별 모양 하나 들어가 있고, 좌우로 엘이디 라이트, 엘이디 라이트 잘 들어가 있는데 연식은 이 차의 연식은 십삼 년식입니다. 십삼 년식인데 십삼 년식인 게 무색할 만큼 도장면의 상태라든지 라이트, 그릴, 하물며 번호판의 상태까지도 매우 좋습니다. 옆으로 가실게요. 휠, 타이어 전부 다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간혹가다 이게 단순 교환이 들어갔을 때 도장면의 상태가 재도장이 들어가게 되면 도장면의 결이라든지 색이 좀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이 차는 아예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전혀 그런 거 없이 데미지도 없고 아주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으세요. 아, 여기에 이 차의 잔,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유리창 밑에 부분에 요 크롬 부분이 어, 색이 조금 바랬는데 요거는 어, 중고 매물이다 보니 어쩔 수 없는 색 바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요 정도는 감안을 좀 하고 타셔야 할 것 같아요. 네, 이쪽에 위, 위에 보시면 어, 파노라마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차 크기가 소형 에스유브이급 또는 일 시리즈나 골프급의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썬루프만큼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상당한 개방감을 주고 있습니다. 썬루프의 상, 개폐 상태도 정상 작동 잘하고 특이사항 없는 차량입니다. 네, 트렁크 보실게요. 트렁크는 해치백인 차량인 만큼 트렁크 공간이 상당히 효율적입니다. 여기에 더 많은 공간을 원한다라고 하면 이 열 시트를 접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고, 이쪽 한번 보실게요. 뭐 사용 설명서라든지 어, 여기 사고가 났을 때 사용하는 비상 삼각대 이런 거 이 정도 들어가 있고, 안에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네, 네, 반대쪽 측면 보여드릴게요. 반대쪽에 보시면 어, 왼, 어, 왼쪽 차량의 왼쪽 운전석 쪽에 주유구 있고, 보시면 요소수, 요소수는 따로 들어가진 않습니다. 뭐 현재 지금과 같은 뭐 요소수 이슈가 있을 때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반대쪽 또한 휠, 타이어 전부 다 양호합니다. 양호하고, 어, 이어서 안쪽 설명 드리기 전에 이 차량 쪽 도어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어, 엔트리급 모델이다 보니까 뭐 많은 기능이 들어가 있진 않습니다. 많은, 들어, 많은 기능이 들어가 있진 않지만 이쪽에 뭐 그냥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될 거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저희가 집중해야 될 거는 지금 현재 이 내장재의 상태인 것 같아요. 내장재의 상태가 거의 신품과 같이 양호하다. 연식이 지금 현재 한 팔 년 정도 지났습니다. 팔 년 정도 지났음에도 아주 양호하고, 아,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꼭 들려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 이거 한번 보시죠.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냐, 엔진룸이에요. 엔진룸. 엔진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엔진룸 내부의 상태도 상태입니다. 상태지만 이게 팔 년 된 디젤차의 엔진 소리일지 정말 소리가 너무 부드럽습니다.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이거는 제가 이거는 내, 제가 과장을 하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엔진의 상태가 너무도 정숙하고 조용하고 또 부드럽습니다. 이런 차들은 그냥 딱 타보면 아, 이 차는 관리가 잘 된 차구나, 좋은 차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 정말 강력 추천드려요. 저희가 이 차량 준비한 가격은 천육백삼십만 원, 천육백삼십만 원입니다. 이어서 계속 안쪽으로 가시죠. 네, 지금 제가 차의 내부에 타봤는데 차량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엔진이나 미션 같이 주요 동력계통의 부품들과 같이 실내 상태도 정말 좋은데요. 왜 좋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냐, 요 A pillar 쪽에 뭐 음, 흠집이나 또는 뭐 얼룩 또는 천장 시트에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이쪽에 보시면 송풍구의 어, 사용감도 정말 아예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뭐 번호 키들, 뭐 버튼 키들 이런 것들, 어, 사람의 기름, 기름이 묻기 때문에 연식이 지나면 색이 바래고 때가 묻기 마련인데요. 이 차량 정말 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도 정말 깨끗하고, 후방 카메라 보실게요. 후방 카메라도 후진을 넣으면 바로 후방, 카, 후방 카메라가 나오는 거 보실 수 있고, 요 가이드 선이 이렇게 타이어의 방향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요 바닥 쪽에 보시면 이쪽에 뭐 컵홀더 있고 뭐 개인 공간을 넣을 수 있는 요런 서랍, 수납 공간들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요 차는 일단 작습니다. 작은 차인데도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고, 요런 컴팩트한 사이즈들이 오히려 나의 어, 운전의 재미라고 할까요? 그런 것도 올려줄 것 같고, 연비도 아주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바로 이 열 가실게요. 네, 지금 제가 이 열에 타봤는데요. 어, 좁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넓습니다. 어, 요 무릎이 들어가는 요쪽 뭐 legroom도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제가 뭐 닿거나 불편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고, 여기 이쪽 제 머리가 들어가는 쪽도 넓게 위로 빠져 있어서 따로 뭐 부딪히거나 그런 건 없고요. 뭐 이 차량의 이 열에 따로 뭐 버튼적인 그런 부분들이나 별도의 기능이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하지만 시트 상태 자체가 너무나 양호하고, 이 차도 일 인 신조 차량이었고 차가 정말 깨끗하기 때문에 뭐 따로 불만족스럽거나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바로 차량 설명 드릴게요. 네, 이제 제가 차량의 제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차량은 벤츠 A클래스 에이 이백 씨디아이 스타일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삼 년 시월식이고 키로수는 약 사만 천 킬로미터대, 사만 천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고, 사용 연료는 디젤입니다. 사용 연료는 디젤이고, 아까 제가 영상 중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천육백삼십만 원, 천육백삼십만 원입니다. 지금 현재 이 가격대면 구형 니로나 구형 코나를 구매하실 수 있는 가격입니다. 또한 골프를 구매할 수도 있는 가격이기도 하고요. 근데 그 중에서 브랜드 네이밍을 자-, 놓고 보자면 벤츠 차량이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그 가격으로 이렇게 상태가 좋은 키로수도 짧은 요런 차량, 정말 중고차 시장에 숨어있는 숨은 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차량을 저희 구독자분들이 꼭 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타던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